청소일 끝나자마자 다시 패션왕으로 체인지, 변화무쌍한 히어로입니다.
땀 날라 그래. <laughs> 야, 지금 건물 전체 올수리 하고 있거든요. 어, 나오느라. 어, 돌려서.
그런데 어라? 직원분도 차림새가 심상치 않습니다. 파격적인 이 색상 조화는 혹시 히어로표?
다 내가, 내가 다 준 거지. 어, 직원들은 난방 잘 안 사입어요. 내가 다 줘요. 하나, 둘. 으쌰. 왜?
스타일도 나누었다. 그러고 보니 건물 안 사람들도 모두 다 각양각색, 빨갛고 노랗고 난리가 났습니다. 보통 성인 남성은 잘 즐기지 않는 원색에 경쾌한 무늬까지 척 봐도 박진수 사장님의 작품. 혹시 단체로 맞추신 건 아니시죠?
이 옷은 어디서 나셨어요?
사장님이 주셨습니다.
사장님 주신 거예요?
예.
아, 그 옆에 분은?
예, 사장님이 저도. 다, 다 사장님 주신
부장님은?
사장님한테 뺏었습니다.
<laughs> 사장님 강요는 아니었죠? 강요.
강요요? 좀 강요 있습니다. 좀 강요 있습니다.
처음에만 했잖아.
<laughs> 처음에만. 그 이후부터는 그냥 괜찮습니다.
야, 나중에는 입지 말라 해도 저들이 챙겨 입더구만.
그냥 스스로.
처음에만 그랬어, 처음에만. 처음에 한두 번밖에 강조 안 해요. 그 다음부터는 저거들이 다 하는 거지.
동의하세요?
예, 해야죠. <laughs>
<laughs> 혹시 밑에도 이렇게 입으신 거예요?
밑에요?
네.
밑에는 더 화려합니다.
아, 진짜요?
화이 보면 논리 잘 빠질걸.
나는 또
셔츠에 이어 바지지지지도 컬러풀 그 자체, 소녀시대가 언니 하고 부를 자태인데요. 경력 따라 수위도 높아집니다.
부장님이 진짜 그냥 경력에 맞게 해서 진짜 화- 사장님이랑 비슷하신데요?
목발 잘 봤죠?
네.
처음부터 이런 건 아니답니다. 처음에는 까만 잠바 입고 왔어요.
잠시 후 그의 패션엔 특별한 이유가 있다.
에? 잘 맞네. <laughs>
총천연색 알록달록한 패션을 고집해야 했던 그 남자의 사정.
예, 예.
옷을 왜 그렇게 입고 다니시는 거예요?
패션왕 박진수 씨의 비밀 이야기 잠시 후 공개됩니다. 히어로의 화려한 외출이 시작된다. 언제 어디서나 워킹도 당당하게. 바로 앞 시장에 갈 때도 패션 아이템 all 장착. 천호동 왕 중의 왕 패션왕인데요.
튀김가루, 부침가루, 어묵. 네.
튀김 하나, 부침 하나, 오뎅 하나.
음, 얼마?
그랬을 때 사천 원에 칠천 원이야.
칠천 원. 네. 네. 내가 옛날에 너무 집에 있을 때 참 음식 갖고 천대를 많이 받았거든. 고등어 딱 사면 이 중간에 딱, 중간에 두 토막 딱 내가 그거는 주인이 먹어요. 그러면 꼬랑지하고 머리는 직원들 바싹 구워서 줘. 참 뭐 사람 취급도 안 해준다는 거지. 예? 그러니까 정말로 내가 내 손수로 참 정성, 정성껏 해줘야 되겠다. 그래서 장 봐준 게, 장 봐준 게 지금 그것도 한 이십 년 넘었네.
자연스레 시장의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.
우리 사장님이 미인이시잖아. 응? <laughs> 아, 예, 예.
마치 안방에 온 듯 편안한데요. 히어로의 패션, 상인분들 생각은 어떨까요?
그래요, 앙증맞아. <laughs> 아니 근데 나는 저런 패션을 어디서 구하나 난 그게 궁금해 죽겠어. 내가 물어보고 싶은데 괜히 이상할까 봐.
해보고 싶진 않으세요?
아니 저렇게까지는 해보고 싶지 않아. <laughs> 아니 내가 소화를 못해 내 자신이.
안녕하세요. 아.
아유, 어서 오십시오. 오늘은 또 무슨 패션을 해보셨을까?
<laughs> 보, 보면 몰라.
어?
고무신 패션.
아, 고문이다. 고무신.
호, 호, 호피무늬.
고무니 식사하세요. 우리 밥 먹는 중이에요.
어? 밥도 좀 주는 겁니까?
아유, 밥 오늘 안 잡수세요?
<laughs> 그래. 아, 맛있겠다.
보기에는 아무것도 안 잡수게 생겼죠? 사장님, 근데요, 너무너무 소탈하셔요. 이렇게 식사도 다 하시고.
와, 오늘, 오늘 고등어찌개네.
네.
야, 맛있겠다.
밥 한 술 들어간다 입을 열어라. 남대문 동대문 활짝 열어라. 김치 한쪽 들어간다 입을 열어라. 해장국 꾹꾹 씹고 꼴깍 삼켜라.
와, 고등어, 고등어찌개 아주 막, 막 끝내주네, 끝내줘.
사장님 아침 안 드셨어요?
아침 먹었는데, 여 사장님이 여기 더 이상 반찬이 없는 것 같아. 이, 이 최, 최고의 반찬, 최고의 반찬.
진짜 맛있게 드시네요.
이만 삼천 원.
패션만큼 입맛도 가리는 게 없는 사장님입니다.